안녕하세요, 노아쌤입니다. 오늘은 저 같은 앞머리를 없애는 드라이를 보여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네, 이게 원래 제 생 앞머리입니다. 이제 앞머리를 넘기실 때는 원하시는 가르마를 생각해 주시고 가르마를 한번 타주세요. 타주시고요. 딱 앞머리만 나올 수 있게 귀 뒤로 다 넘겨주세요. 이제 이 상태에서 그루프를 대줄 거예요. 요새는 대왕 그루프가 인기인데 저는 이렇게 조그만 그루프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루프는 넘어가는 쪽에 있는 방향의 머리는 가로로 두 개를 넣을 거고요. 이쪽에 머리는 그루프를 세로로 나눠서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 이쪽 머리는 가로로 나누신 다음에 뿌리에서 짱짱하게 그루프를 감아줍니다. 짱짱하게. 자, 이제 그루프는 다 말아졌고요. 이제 열을 주실 건데요. 머리가 날리지 않게 바람을 약하게 해서 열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이제 열을 골고루 주셨고요. 여기서 충분히 식혀주셔야 돼요. 앞머리가 짧으시기 때문에 잠깐만 하시거나 그루프를 큰 걸 쓰시면 컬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금방 풀리실 수가 있거든요. 저는 5분 보겠습니다. 네, 5분이 지났고요. 이제 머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그루프는 뒤로 빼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에 있는 그루프는 똑같이 사선으로 이렇게 흐르듯이 빼주시면 됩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정상입니다, 이게. 네, 우선 이렇게 나왔고요. 놀라셨죠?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빗으로 빗어주시면 됩니다.
이쪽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한 번 더 살 수 있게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은 흐름은 놔두시고 살짝 누르듯이 바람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느낌의 모양으로 옆머리 같은 앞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뿌리 쪽에는 스프레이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에 스프레이를 뿌려서 가닥가닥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넘어가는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은 살짝 귀에 꽂으시면 자연스러운 앞머리 없애는 드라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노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